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무슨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준비했냐. 저번에 제가 했던 컨텐츠가 있습니다. 감도를 랜덤으로 설정해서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그때 당시에 감도가 무슨 1이 나와가지고 진짜 무슨 마우스를 겁나 돌리는데 안 움직입니다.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감도 1로 게임을 한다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? 한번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을 불러서 모든 사람들이 감도 1로 통일해서 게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스마트컴.
자, 여러분들, 자, 친구 다 들어오세요. 무슨 성대모사요? 한번 해보세요. 자, 들어드릴게요. 자, 시작.
안녕하십니까.
야, 이 개새끼야. 와, 감도 봐. 아니, 진짜 안 움직여, 거의. 아니, 모이라님 고개 돌려보세요. 고개 돌려보세요. <laughs> 오케이, let's go. 예! 예! 뭐야? 아, 조졌다. 아, 야, 감도가 안 움직여, 진짜, 씨. 와. 잠깐만, 감도를 2로 합시다. 너무 낮네요, 이건. 대신 썸네일에선 감도 1이라고 해놓을 거예요. 왜냐? 어그로를 위해서죠. 좀, 이제 좀 할만하다.
되는 동안 내 성대모사 평가 좀.
뭐라고?
성대모사 평가 좀.
아까 했잖아.
아니 또 이누야샤 이누야샤.
이누야샤 한다고? 해봐.
힝! 놀고 자빠졌네. 네가 뭘 잘했다고 자빠지고 있냐?
<laughs> 야, 너 잘한다. 야, 너는 이제부터 이누야샤 말투로 대화해야 돼, 알겠지? 이누야샤 힐 준비됐어?
힝! 놀고 자빠졌네.
그래, 가자, 이누야샤.
잘해.
석양은 감도 필요 없죠? 나이스.
형 나 진짜
아니, 씨발, 이러면 어떻게 맞춰, 씨! 야, 근데 우리 팀 너무 일방적으로 말리는데?
빠졌네.
이누야샤 어떻게 생각해? 우리 팀 뭐하고 있다고 생각해?
힝! 놀고 자빠졌네.
나이스. 제발. 나이스! 맞아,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나이스! 감도 2 끌어치기. 오, 씨발. 아. 아, 어. 어! 아! 아! 정신 나갈 것 같아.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나이, 아! 뒤에, 뒤에, 아나, 아나. Nice. Nice.
나이스! 아, 야, 진짜 감도 씨발 개느려. 개극혐인데 이걸로 트레이스 하는 거? 자, 이거 감도 1 아니야 이거는? 우. 나이스. 그렇지! 라인이 잘하네. 겐지 공 빨리 쳐. 그렇지! 그렇지. 위도 썰어. 위도 썰어. 못 썰면 지상열. 너 진짜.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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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오! 오, 씨발! 갇혔다! 마우스 돌려야지? <laughs>